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기업이 전부 다 신문 보신 분은 신문에 광고를 했는데 전면 광고를 했습니다. 기업인들이 전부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당선한데 기업이 지금 큰 문제가 뭐냐면 첫째는 노란봉투법입니다. 노란봉투법은 노조가 불법 파업을 하더라도 불법으로, 합법 파업이 아니고 불법 파업을 하더라도 손해배상 청구를 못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 노란봉투법 두 번째는 현대자동차 정의선 회장은 저 밑에 하청에 하청에 하청 일 차, 이 차, 삼 차 저 밑에 하청 업체의 사람들이 그 노조에서 떠들더라도 그거 다 받아줘야 될 책임이 있어요. 직접 계약을, 근로계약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 밑에 하청업체의 영향은 정의선이 네가 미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교섭을 받아줘야 된다. 그럼 받아줘야 돼. 그러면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수천 개의 하청업체하고 정의선이가 계속 그걸 교섭을 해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기업할 사람이 있겠어요? 현대자동차 하나 상대하는데도 머리가 빠질 지경이에요. 요즘 또 연봉 일억 오천을 받고 있습니다. 기아자동차와 현대자동차 일억 사천오백 내지 일억 오천을 받고 있어요. 일 년에 그만큼 돈을 많이 받는 세계 최고, 이거는 일본 도요타보다 많고 독일의 폭스바겐보다 많고 미국의 지엠보다 많이 돈을 받는 사람들이 계속 파업하니까 이번에 지금 현대자동차 삼십일조를 가지고 미국에 투자하기로 합니다. 한국에 안 합니다. 기업이 한국에 투자 안 해요. 이런 법 아래서는 지금도 안 하는데 앞으로 더 안 합니다. 두 번째로 한국노총 민주노총이 요구하는 것이 정년 육십오 세 연장입니다. 정년을 연장하면 어떤 문제가 오냐. 우리나라는 호봉에 따라 해마다 호봉이 계속 올라가면서 봉급이 계속 올라가요. 그런데 육십오 세까지 계속 올라가면 연봉이 지금 한 일억 육, 칠천 올라가요. 돈은 엄청 올라가고 나이 육십오 세 된 사람이 사십, 오십 대, 삼, 이십, 삼십 대만큼 일 생산성이 나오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이 이렇게 할 사람이 없어요. 청년은 또 취업을 못하고 청년은 위에 사람이 나가줘야 밑에서 올라가는데 위에 사람이 안 나가고 계속 붙어 있으니까 밑에서 취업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법을 바꾸는데 이 법은 현대, 이 현재 민주노총, 한국노총이 다 공동으로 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악법이 제가 볼 때는 기업을 못하도록 하는 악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청년이 결국 피해를 봅니다. 나이 든 사람이 어차피 우리는 살 만큼 살았으면 되는데 청년들이 한 번도 자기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인생을 마감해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대한민국 희망이 있겠느냐. 그래서 심각한 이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모든 재벌들이 다 돈을 신문에 아마 전면 광고하는 건 거의 뭐 억대가 난 넘겠습니다. 나 얼마인지 몰라요. 돈 들여가지고 그 전부 할렐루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만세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과연 여기에서 바른 소리하고 제대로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해줘야 되잖아요. 그게 민주주의잖아요. 누가 하냐. 우리 당은 지금 계속 이제 당 대표 누가 하냐 이거만 가지고 떠들고. 그래서 우리 여기도 지금 앉아가 대표하자 소리만 지금 하고 있고, 나라가 지금 이런 악법은 안 된다. 이런 법은 스톱시켜야 된다. 이거는 복잡합니다. 법은 복잡합니다. 그리고 이제 법조인들이 뭉쳐야 된다. 법조인들도 안 뭉칩니다. 지난번 문재인 정부 때 양승태 대법원장이 아무 죄가 없는 사람이 구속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죄가 났습니다. 많이. 그래서 우리는 죄 없는 사람이 어떻게 구속되고 재판받고, 심지어 대법원장이나 대통령이나 누구라도 이 사람이 마음먹으면 다 구속시킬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촛불이고, 그것이 바로 광장의 광란적인 세력이고, 대한민국 근본을 무너뜨려서 이승만 박정희라고 그러면 지금 천하의 역적 독재자로 알고 있지, 대한민국을 이렇게 건국하고 잘 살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면은 극우, 저 같은 사람은 극우로 보잖아요. 이승만이 대한민국 세운 거 사실 아닙니까? 제가 그렇게 말하면 극우로 보는 겁니다. 박정희가 아주 훌륭한 산업혁명가고 그렇게 말하면 그것도 극우로 봅니다. 이렇게 역사를 완전히 뒤집고 사실을 완전히 뒤집어 놓고 자기들이 내란이지 뭐 이게 뭡니까? 이게 내란 이상이지. 내란은 없잖아요. 벌써 끝났잖아요. 쿠데타 저 계엄한 거 벌써 끝났는데 계속 그걸 가지고 특검하고 하겠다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선거에 패배한 것은 패배한 겁니다. 오늘 부정선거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건 부정선거라는 거는 증거를 가지고 이야기해야지 구호로 외친다고 부정이 되는 게 아닙니다. 증거를 내놓고 그걸 가지고 재판해서 이기면 부정선거가
증거를 쳐 넘치요.
그래서 그것을 제대로 싸워나가야 된다. 그걸 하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똑바로 싸워야 되는데 소리 지르고 뭐 들어눕는다고 이기는 게 아닙니다. 그 뜨거운 마음은 알겠는데 우리가 제대로 싸워서 이기도록 그런 방도를 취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해단식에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나라가 너무나 위기이기 때문에 해단식이라기보다는 구국의 축정식이다 했습니다. 나라의 지금 그래도 국민의힘의 장동혁 국회의원처럼 이런 분들은 월급도 받고 있고 또 국회의원이니까 보좌관도 있어요. 이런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정신 차리고 나라를 구해주십사 하는 겁니다. 왜 못하냐고. 그래서 저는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바뀌어야 돼요. 저는 일본 여행 가는 거 두 번 갈 거 한 번만 가고, 한 번은 동해안이나 뭐 서해안이나 우리 국내 여행을 좀 늘려주고, 일점 이제 차 타는 거 이제 바꿔갖고 국산차 좀 하고, 우리가 이제 나라가 완전히 땅바닥으로 떨어지고 있는 중인데 이것을 건져 올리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크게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의자에 안 하는 이유도 내가 지금 의자에 앉을 자격이 없어요. 스님들이야 뭐 자격이 있겠지만 나는 아, 떨어진 사람 이제 의자에 앉아가지고 다른 사람 다 세워놓고 다른 사람 다 세워놓고 내가 의자에 앉을 그 자격이 있습니까? 뭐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걸 생각하면 저는 죄인이에요. 제가 뭐 하겠다는 거 맞지 않아요. 저는 다만 이 나라는 구해야 된다. 이 국민은 우리가 구해내야 된다. 이걸 김정은이 손에 넘길 수 없고 이재명 같은 저런 범죄자 아닙니까? 그렇죠. 범죄자에게 나라와 국민을 다 맡겨놓고 나만 어떻게 잘 살면 된다. 이 생각은 저는 손톱만큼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대한민국에서 북한식으로 말하면 제가 벌써 죽을 사람이죠. 저는 늘 박정희 욕하고 이렇게 살아온 사람이니까 북한 같은 거 즉각 총살이지 뭐 제가 아직 살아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대한민국은 너무너무 자비와 사랑, 용서를 해주고 기회를 주는 대한민국은 참으로 위대한 나라입니다. 저는 그걸 너무너무 뼛속 깊이 느끼고 있어요. 이렇게 좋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요즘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웁니다만 우리가 흥청망청 먹고 음식점 가서 그렇게 많이 남기고 그러고도 불평 불만투성이고 옷도 한두 개가 아니고 저도 이번에 보니까 너무 옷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 전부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옛날처럼 근검, 근면하고 부지런하고 검소하고 절약, 한 푼이라도 줄이고 물 한 방울도 줄이고 아껴 쓰고 남는 거 가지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이런 정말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생활부터 하나씩 다시 한번 따져봐야 될 때가 왔다. 늘 또 저는, 저는 대통령은 떨어졌지만 정직하게 산다. 나는 정말 나라를 위해서 물 한 방울이라도 나는 아끼고 그 돈 생기면 어려운 사람 조금이라도 도와주고 이런 어떤 생활, 생각, 행동 이 자체가 저 이재명 당하고는 우리 당은 다르다. 이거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보고. 또 제가 오늘 지하철 타고 올 때 진짜다는 말은 뭐냐? 저 사람은 야 어제 티비에서 봤는데 저 물건이 어떻게 진짜로 저는 뭐 선거를 위해서가 아니고 진짜로 지하철을 타고 다니거든요. 그거 저 진짜다 이거죠. 그 나는 쇼가 아니다 말이죠. 정치는 쇼가 아니라고 말이에요. 정치는 진짜예요. 진짜는 어떻게 하냐. 진짜는 나부터, 내 매일의 생활부터, 내 가정에서부터, 내 자신부터, 자기 생활부터 진짜로 해야 됩니다. 가짜는 이거는 안 된다. 국민이 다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김문수를 알았던 여러분들, 우리 김문수가 호소드리고 싶은 것은 이 나라가 너무나 어려워요. 뭐 고함 지르는 것 나는 거기에 꼭 진실이 있다고 보지 않아요. 말하지 않지만 그 속에 엄청난 진실이 있을 수 있어요. 고함을 많이 지르는 사람이 꼭 진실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고함 지르는 것을 평생을 살아왔지만 말 없는 분들 속에 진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지금 우리가 깊이 우리를 돌아봐야 된다. 나를 돌아봐야 된다. 가까운 데서부터 돌아보고 작은 것부터 가짜는 우리가 털어내고 진짜로 제대로 살아야 된다. 제대로 이 나라를 바꿔나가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정말 다시 한번 그동안 아무런 조건 없이 저를 도와주셨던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김문수 후보 승리캠프 해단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